미국에서 정말 인기 있는 레이스 중 하나인 포뮬러 드리프트. 사실 우리에게 드리프트란 차가 옆으로 타이어 연기를 내뿜으면서 이동한 것을 생각하는데요. 누가 더 빠르게 달리는가를 시합하는 경기가 아닌 도로 위를 미끄러지듯 자연스럽게 이동하는 것이 주 목적인 레이스 대회입니다. 사실 드리프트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분노의 질주 도쿄 드리프트에서 소개되면서 좀 더 친숙한 레이스인데요. 드리프트라는 장르를 만드는 것이 바로 일본이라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하지만 공식적으로 드리프트 기술을 창시한 사람은 일본의 전설적인 레이스 드라이버 타카하시 쿠니미츠로 차량이 코너를 공략하면서 드리프트 기술을 사용하여 다양한 레이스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물론 우리에게 인기가 있었던 이니셜 D의 실제 모티브가 되었던 드리프트 킹이라는 별명을 가진 츠치야 케이치 또한 일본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자동차 매니아들에게 드리프트라는 문화를 전파한 사람입니다. 참고로 츠치야 케이치는 분노의 질주 도쿄 드리프트에서 낚시꾼으로 까메오 출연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일본에서는 D1 그랑프리라는 세계 최초로 드리프트 기술만을 전문적으로 겨루는 국내 모터스포츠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대회는 역시 츠치야 케이치와 일본 자동차 잡지 옵션의 편집장인 이나다 다이지로가 만든 레이싱으로 2001년부터 지금까지 드리프트 레이싱 기술만 다루는 경기라고 합니다. 이러한 드리프트 문화는 바다 건너 미국으로 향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일본보다 더 열광적인데요. 매번 똑같은 달리는 순위를 결정하던 레이스가 아닌 누가 좀 더 잘 미끄러지냐에 대한 미국인들의 호기심을 주기에 충분했으며 땅덩어리가 큰 미국에서는 많은 일반인들이 새로운 레이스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D1 그랑프리가 처음 열린 2001년 다음 해인 2002년에는 미국에서도 드리프트 대회를 열고자 시작한 것이 지금의 포뮬러 D, 포뮬러 드리프트입니다. 짐 라우와 라이언 세이지가 2003년에 첫 대회를 열었고요. 일본 지역 외에서는 처음으로 열린 드리프트 대회라고 합니다. 포뮬러 D는 포뮬러 레이싱 챔피언십 FIA 시리즈 대회와 무관하고요. 현재 북미 최고의 프로 드리프트 챔피언십 시리즈로 북미 전역에서 총 8라운드 챔피언십이 열리면서 누가 더 빠른 시간에 코스를 완주하냐가 아닌 드리프트 기술로 움직이는 라인, 각도, 스타일에 따라서 순위가 결정된다고 합니다. 포뮬러 드리프트는 2003년부터 지금까지 꾸준한 인기를 보여주고 있지만 2006년부터 좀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바로 미국 프로 드리프트 선수로 활동하는 라이언 터크 때문인데요. 이 선수는 2007년에 첫 데뷔한 선수로 지금까지 꾸준한 활동을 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라이언 터크는 드리프트 선수보다 더 유튜버로 좀 더 알려져 있습니다. 유튜브 시리즈인 네트워크 A, 드리프트 게러지 및 검아웃 공식 채널의 블랙아웃 시리즈에 출연하면서 포뮬러 드리프트에 대한 이야기와 에피소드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좀 더 드리프트 레이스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가장 인기 있는 컨텐츠는 바로 도넛 미디어에서 만든 토요타 86의 페라리 458 엔진을 이식한 드리프트 레이스카인 토요타 GT4586 레이스카 이야기입니다. 2016년에 처음 차량 제작부터 시작하여 촬영 중에 실제 사고 영상까지 공유를 했는데요. GT4586 사고 영상은 단일 1844만 뷰를 기록했으며 지금까지 이 컨텐츠로 대략적으로 약 7천만 조회수를 보여주면서 다양한 북미 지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에게 드리프트 문화와 포뮬러 드리프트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라이언 터크는 도요타 레이싱팀과 검아웃, 니트로 타이어, 모빌원 스폰서와 함께 토요타 코롤라 해치백으로 포뮬러 드리프트 2021년 시즌을 뛰고 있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포뮬러 드리프트에 대한 경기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리프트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지금 유튜브에서 포뮬러 D 그리고 검아웃 블랙아웃을 검색해보시면 어떠실까요? 자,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